어떤 그 사회적인 합의를 우리 인류가 봐서 정의선 회장, 이재용 회장 통장에 들어있는 돈이 우리 한국의 노동자들이라든가 한국 사회의 지금까지의 중앙은행 통제 시스템의 화폐 제도에서는 거의 부채로서는 트럼프와 빅테크 세력들이 새로운 그 마가 프로젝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중국과 같은 세계 공장 역할을 했던 나라들이 메콩강 프로젝트라고 해서 미국에서도 사유재산 제도가 아직 존재하는 한 제2의 마그나 카르타 같은 헌장에 어떤 그 사회적인 합의를 우리 인류가 봐서 어떤 사유재산 제도를 상당 부분 어떤 뜯어 고치기 전까지는 미국으로 공장으로 옮긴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나 현대 정의선 회장이 미국에서 공장을 져서 얻은 이익을 뺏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정의선 회장, 이재용 회장 통장에 들어있는 돈이 우리 한국의 노동자들이라든가 한국 사회에 뿌려지지 어떤 세금으로 뿌려지거나 어떤 근로자들한테 월급으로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통장에 돈이 있는 거나 있다 한들 미국에서 뺏지 않았어도 그것은 우리 한국인들한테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치 뭐 미국에서 이익을 많이 내도 미국에서 뺐을 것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뭐 우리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검은 머리 외국인들이 다 그 세계에서 모든 그 미국의 월가라든가 이런 데서 그 다른 국가의 어떤 수장이나 기관장으로 파견 나가서 그들이 어떤 그 사회에 간첩 노릇을 해준다 그러면 그 국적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AI 인공지능 시대에 로봇이 생산하는 이러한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이런 시점에 그 미국의 관세 전쟁을 통해서 우리 한국 기업이나 일본 기업들이 미국으로 떠나지 않고 자국에서 만약에 그런 과학기술에 의한 생산을 한다면 그 국가에서는 사람들한테 인건비를 주지는 않지만 그 로봇으로 인한 생산의 엄청난 수익을 로봇세라는 세금을 걷어서 복지정책을 펴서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떠나는 그러한 그 상황을 보면서 저는 좀 어떤 그런 쪽을 연구한 사람으로서 좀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우리나라의 기업을 뭐 웬만한 중소기업까지 다 그렇게 욕심을 내지는 않겠죠. 그렇다면 어떤 그 대기업 밑에 있는 어떤 뭐 중견기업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업들은 뭐 인공지능이나 로봇을 과학기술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여서 일부는 어떤 그 이익을 현재보다 많이 낼 수 있는 기업도 일부 있겠습니다만, 소위 다국적 기업이라든가 글로벌 기업화돼 있는 SK, 삼성, 현대 이러한 기업들이 어떤 뭐 조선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미국으로 지금 가기로 다 미국에서는 압력을 넣어서 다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런 기업들이 우리나라의 경제 전체 어떤 그 바운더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포지션이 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부 몇 개 중견 기업들이 뭐 로봇으로 생산해서 생산성을 높이면 또 뭐 몇십 명이든 몇백 명이든 또 고용이 창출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글로벌 기업들이 다 관세 때문에 국내에서 생산하면 관세를 이렇게 때리니까 니들 제품을 우리 미국에서는 소비할 수가 없을 거야. 사줄 수가 없을 거야. 이런 협박 때문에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세계의 회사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거의 다 미국으로 간다고 봤을 때 앞으로 미국은 지금까지의 중앙은행 통제 시스템의 화폐 제도에서는 거의 부채로서는 거의 마지막까지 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어떤 그런 제조업의 부활이라든가 어떤 이제 이번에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미국의 부채를 얼만큼 녹여내느냐, 얼만큼 무효화시키느냐에 따라서 어떤 미국이라는 땅은 어떤 트럼프와 빅테크 세력들이 새로운 그 MAGA 프로젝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러니까 마치 그 월가 세력들이 트럼프의 반대 세력인 월가 세력들이 중국을 본거지로 해서 동아시아 시대를 열고 어떤 북미 쪽에 있던 어떤 경제 어떤 그 볼륨을 한 30억 명이 거주하고 있는 중국과 동아시아 시대로 가지고 올 것처럼 민주당 정부가 그렇게 추진했습니다만, 트럼프 정부와 빅테크 기업들은 아마 미국에서 좀 더 시간을 옛날에 좋았던 시절을 더 보내려 하는 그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지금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미 중국을 저기 좁혀서 주저앉히는 그 관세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다 사전에 계획을 다 짜놨습니다. 소위 3저가 시대, 저유가, 저환율, 저금리. 우리가 마치 1980년대 후반에 대한민국이 그 3저 현상 때문에 상당히 그 동북아시아 국가에서 용의 한 마리로서 세계에서 칭송을 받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미 중국을 주저앉히고 소위 월가의 어떤 세계 패권 전략을 자기들이 이익을 독차지하고 있는 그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미 VIP 시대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국가들의 싼 제조업, 소비품을 수입하기로. 지금 현재 월가에는 아직 중국의 공산품이나 소비재가 관세 때문에 많이 그동안 비축해 놓은 걸로 아직까지는 미국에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나 필리핀의 기술력으로 중국에서 미국에 갖다 준 공산품이나 소비재를 그 단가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동아시아 시대에서는 중국과 같은 세계의 공장 역할을 했던 나라들이 메콩강 프로젝트라고 해서 소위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이 미국의 소비시장에 물건을 갖다 주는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중국에서 미국의 수출품이 안 가서 미국이 어려울 것이다. 그것은 기우에 불과할 것입니다.